아빠 누가 할 것 같아?
아빠는 상관이 없지.
왜? 기아가 아니면 상관이 없어?
그럼.
야구 버렸다니까 새끼야.
<laughs> 오스틴 딘이 지금 도끼 그 자체야.
응.
아니 오스틴 딘 지금 그거래. 애를 낳았대. 딸을 낳았대.
어, 어.
근데 안 갔대.
맞아, 안 갔다며. 나 아내분이 오지 말라 그랬다고.
근데 오스틴 딘을 뭐야? 타율? 조금 낯설어요.
왜 저래? 가시지 그랬어.
근데 대신 출루를 개잘함.
아.
아! 아!
어라?
아유 세이브야?
어,
좀 됐다. 와. 아니 이거 LG가 내가 볼 때 야구를 영리하게 잘해.
비판 안 하네?
근데 1회부터 비판 빼기 조금 그렇지.
이건 애매한데?
아니 봐봐.
야, 잘 잡았다, 근데.
김우준 잘 잡아야지. 50. 아!
빠른데?
오스틴이 빨랐는데? 아 했네. 비판했네.
끊어야지, 근데.
응. 아 근데 1회라서.
근데 지금 점수 줘버리면 언니 안 그래도 밀리는데, 기세.
네 말도 맞아. 봐봐 원심 유지라니까.
원심 맞아.
바로 임마 그런데 10초도 안 돼갖고 세이브다. 바로 나오더라.
아빠 너 왜 야구 관심 없다며.
헤드폰 쓰자마자 그냥 내려놔보잖아.
어차피 늦었는데 잡채 한 그릇만 더 먹을까?
해설위원이야?
너무 맛있는데?
먹어.
퍼줘.
퍼와, 짱나게 하지 말고.
근데 어제 한화 와이스가 잘 던지고 불펜 올렸다가 점수 준 거라서 지금 불펜 빨리 올리기도 부담스러워.
그만큼 문동주가 부담도 되겠지. 근데 아니까 언니, 지가 막아야 되니까.
근데 그걸 못 이기면은 그냥 코시에서 지는 거야. 이건 어쩔 수가 없어.
근데 한화 감독님 부엉이 닮지 않았냐? 약간 흰수리 부엉이, 해구이도 닮아.
수리 닮았어.
아니, 해구이도?
근데 또 그럼 욕먹어. 김경문 뭐해와 하지 마. 지금 민심이 약간 좀 힘들다.
원래 그렇지 뭐.
어제 약간 이봉 행동했어.
아, 왜?
그 영탁이가 막을 수 있는 건데 굳이 약간 정해영 보상 올려가지고 점수 준 그런 느낌으로 어제 약간 나 PTSD였어. 요즘 외인들 이름이 너무 어려워. 톨 허스트가 뭐예요?
언니가 발음 안 좋은 거 아니야?
아니 톨 허스트 이름이 어렵잖아.
외워.
응.
뭐 어려우면 안 부를 거야?
그냥 허수아비라 그러면 되지.
와, 허수아비는 맞는 글자가 한 개도 없잖아. 본가 갔다 왔다니까요. 진짜 본가 갔다 왔다고 100번 정도 얘기 안 해 진짜. 오늘 처음에도 신민재가 너무 잘 쳤잖아. 옷을 어이구 와 봐봐 오늘 신민재 걔가 미쳤다니까요. 날려버려. 근데 만약에 오늘 한화는 힘들면 류현진 불펜 올려야죠. 아니 오늘 아니면 끝인데 여긴 다 해야지 한화는. 야야야 이거 빠졌습니다. 빠졌습니다. 존이 커요. 존이 커요. LG의 문보경, LG의 문보경 승리의 홈런을 날려라. 오 와우 야 무사말라. 참 팀딘이가 잘했는데. 오지마. 와 저거 잡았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뛰어 뛰어 뛰어. 이 말래 말래. 오! 아이고 함. 근데 무사만루에서 한 점은 약간 아쉽긴 해요. 어? 톨허스트가 오늘 공이 볼이 조금 많은 것 치곤 잘 던지고 있단 말이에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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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하나문 현빈 오 하나문 현빈 오 최강한화의 빰빰빠바밤. 와우 와우. 야! 아니 저를 TV. 근데 이게 좀 빡세다. 와, 2-2-2 2사에 2 and 2. 주자는 3루입니다. 여기서 한화는 1점 낼 수 있는 기회기는 해요. 아오, 야 어떡하냐 이거. 어우? 오스틴딘 오스틴딘 날려버려라. 오스틴딘 오스틴딘. 야! 이걸! 야, 이걸 빠지면서! 오지환 1루까지! 아니, 예? 아니, 일단 해봐, 일단 해봐. 한번 봐봐. 날려버려, 안타 박해민. 오. 이거는 리베라토 잡죠. 근데 지금 LG도 오늘 LG치고 점수가 약간 덜 나고 있는 느낌이긴 합니다, 여러분. 홍창기, 홍창기, 안타 날려버려라. 가 아니라 한이다죠. 라인. 와우. 번트를 너무 잘 냈다. 그냥 완벽하다. 아! 축하한다, 이 새끼들아! 축하한다! 와, 아니! 근데 한이다야. 저런. LG의 김현수! LG의 김현수! 승리를 위하여 힘차게 날려라. LG의 김현수. 아니 근데 나는 사실 나는 이 마음은 이해는 가거든. 김경문 감독의 이 마음이 나는 이해가 안 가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 솔직히 말하면. 근데 이거를 할 줄 아는 분이었으면 저는 좀 미리 하는 게 맞았다고 생각합니다. 이미 팬들 다 슬프고 한 다음에 저렇게 불펜 바꾸고 하는 게 이게 누구 무적개지 오지환 야! 이러주셨어요! 아이고. 자, 톨허스트 그리고 지금 얘들아 말도 안 되죠? 지금 보이시나요? 톨허스트 6회 말 무사인데 지금 공 70개 던졌습니다. 쉽죠? 나이스! 홍창기! 홍창기 안타 안타 날려 홍창기. 와우! 아니 그니까 LG가 지금 뭘 잘하냐면 솔직히 LG가 지금 실책이 아예 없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그 실책이 있건 없건 간에 LG는 그냥 회복 탄성력이 진짜 빨라요. 그냥 그 실책 하나에 매여 있지가 않아요. 그게 LG가 지금 개사기인 거예요.
와, 구본혁은 진짜 미쳤다 이거는. 야 얘들아. 아, 근데 솔직히 꺼낼만 하기는 해. 그 뜬금이 없는 얘기는 아니야. 원래 마지막 경기에 불펜 류현진 낼 것 같았잖아. 이렇게 위에 올릴 줄은 몰랐던 거지 사람들이. 아오 이거를! 야 세이프! 빨라요 빨라요 빨라요. 아니 근데 이게 이거를 아이고. 오! 잘하면 조금 더 좋겠죠. 근데 뭐 팬들이 만족한다 하던데. 어! 잠깐만 쳤어. 아이씨. 진성스! 네, 너 너무 파울렸죠. 이건 잡죠. 이거는 잡죠. 오지환이? 무적 LG 오지환. 무적 LG 오지환. 아우! 와! 와! 시원하게 LG 구본혁. 오! 오늘 구본혁 너무 잘해! 야! 야하다 야해! 무적 LG 박해민! 이걸 홍창기가 잡나? 아이고. 야 좋아! 안타 안타 날려 홍창기. 와! 안타 날려버려라. 홍창기 안타 안타 날려 홍창기. 무적 LG의 승리를 위해. 빠바바밤밤바밤밤밤밤밤밤 빠밤밤밤밤밤밤밤밤밤. 아, 근데 마지막에 LG가 누구로 마무리를 할지가 조금 궁금하긴 하네요, 개인적으로. 이걸 떴는 아, 와, 우승까지 아웃카운트 2개! 와! 와, 우승까지 아웃카운트 1개. 와! 씨. 야! 이게 끝났습니다! LG 우승! LG가 무적의 시대를 선언한답니다! 자, 장현식 2년 연속 우승 축하해! 자, 여러분, 그리고 또 LG의 연속 우승을 제지한 역시 다크나이트 기아타이거즈! LG의 3핏을 제지한 다크나이트 기아타이거즈! 그게 기적입니다, 사실은 여러분, 오히려. 우리들의 함성을 여기에 모아. 야! 외쳐라 무적 LG 다 승리하라 LG LG의 승리 위해 다 같이 외쳐라. 외쳐라 무적 LG 다 승리하라 LG 다 함께 외쳐라. 가전제품 할인 나이차! 솔직히 말하겠습니다. 야! 나도 가전제품 사는데 우리 집에도 와줘라! 나는 이왕이면 임창규로 와줘라. 임창규 웃길 것 같음. 임창규로 불러줘, 임창규로! 저도 응모할래요. 저도 응모할래요. 임창규 선생님, 저도 곧 가전제품 사는데 저희 집에 세탁기 설치하러 와주세요. 야! 구독, 좋아요 해줘! 감사합니다.